자, 시작합시다. 페이지 69에서 72쪽입니다. 2015년에 실시했습니다. 2016학년도 수능이에요. 자, 2015년도 수능 질문사항 뭐 있을까요?
8.
8번 문제요.
13번. 그래서 이제 8번 18번
18번?
네.
18번이라고 합니다. 18번은 황도 12궁을 적도좌표계에 나타내서 해놨네요. 천고의 적도가 준비됐습니다. 천고의 적도라는 것은 저기가 0도이죠. 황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면 이렇게 황도가 그려지네요. 이쪽으로 갈수록 적경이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0시, 6시, 12시, 18시, 춘, 하, 추 동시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다시 24시, 0시 리셋되고 있는 상황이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11월 12일 해놨습니다. 여기가 3월 말에, 6월 말에, 이쪽이 9월 말에 태양이 됩니다. 당연히 12월 말에 태양은 동점이 있는데 뭐 해달라고요? 11월 중순 하면 이쪽에 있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태양은 여기 천칭 자리에 위치합니까? 가능하죠? 알겠어요? 겨울철에는 물고기 자리가 자정무렵에 뜹니까 했어요. 일단 겨울이면 뭐 대충 동지점 방향 생각해 봅시다. 18시 방에 태양을 볼게요. 자정 무렵에 라고 해놨습니다. 자정이면 태양과 완전 반대쪽에 있을 때 우리나라가 자정, 밤 12시 우리나라의 위치입니다. 동쪽 방향은 여기가 동쪽 방향인데요. 대략 12시 언저쯤이 자정의 동쪽 방향에 있는 것입니다. 물고기 자리는 어디 있습니까? 하면 0시 방향 쪽에 있습니다. 따라서 동짓날 또는 겨울날 자정 무렵에 물고기 자리는 서쪽으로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쪽에 볼 수는 없습니다. 위에 얘기 틀린 게죠. 알겠어? 처음부터 머릿속에서 야 생각해봐 자정에 이렇게 되고 이런 거 아니잖아. 그림 그려봐야 되는 거지. 겨울날 태양이 동지점 언저리쯤에 잡아놓겠고, 자정이면 태양과 완전 반대쪽으로 우리나라 잡아놓겠고, 남쪽, 동쪽, 서쪽을 바라보는데 물고기 0시 자리네요. 서쪽 방향에 있네요. 남중한 놈은 6시 방향 쪽에 남중하겠습니다. 쌍둥이 자리 쪽이 남중하는 놈이 되겠습니다. 처녀 자리가 12시 방향에 처녀 자리가 보이는데요. 처녀 자리가 동쪽에서 뜨고 있겠습니다. 이런 거 하는 거죠. 이거 지평선 위로 뜰 때 방위가 했어요. 앞에도 한번 소개했지만 방위가 90에서 방위가 270. 춘분날의 태양이 뛰는 방위각이 90도에서 떠서 270입니다. 그 말은 춘분날 쪽에 있는 놈이 누굽니까? 하면 물고기 자리가. 추분날 쪽에 있으면 처녀 자리가 이런 식으로 방위가 90에서 떠서 270으로 지는 상황이 된다고요. 하진날은 방위각이 90보다 작은 데서 270보다 더 큰 쪽으로 지는 이게 하진날입니다. 쌍둥이 자리는 방위각이 작은 쪽에 떠서 큰 쪽으로 집니다. 동짓날은 이런 그림이 나오고요. 동짓날은 처녀 자리가 되는데요. 최소한 못해도 춘하추동에 해당하는 별자리는 기억하겠죠. 춘분날에 물고기 자리가, 쌍둥이 자리가 하지점에, 그 다음에 여기가 처녀 자리가 되겠고 궁수자리가 동지방향에 있습니다. 이 정도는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황도신경 12개를 다 외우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알겠어? 자, 그래서 지평선 위로 뜰 때 방위가 제일 큰 놈은 합니다. 큰 놈은 처녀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쌍둥이 자리는 오히려 뜰 때 방위각은 작습니다. 이해했어요? 근데 뜰 때 방위각이 작은 놈이 질 때 방위각도 작습니까? 질 때 방위각은 큰 거죠. 그러니까 뜰 때입니까? 질 때입니까를 따로따로 하셔야 되는 거죠. 이 그림 매우 많이 그린 것 같습니다. 그만큼 활용도가 높은 놈이에요. 알겠어? 18번 해봤습니다. 정리해 주시고 또 몇 번 설명 필요하다고?
13분.
13번 굴절망원경과 반사망원경을 제시했어요. 했습니다.
예? 그거 아니에요. 12.
13번. 예, 그림은 온대저기압이 우리나라 어느 관측소를 통과할 때 합니다. 온대저기압이라는 것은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을 가지고 이렇게 뭘 타고? 편서풍 타고 쓱 지나가는 과정에서 관측자 입장에선 온난 통과하고 한랭 통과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온난 통과하면서 기온이 쓱 올라갔다가 한랭 통과하면서 기온이 쓱 내려가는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겠고, 기압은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겠죠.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우리한테 주어진 게 실선으로 주어진 게 기온, 점선으로 주어진 게 기압의 그림이에요. 이해됐습니까?
네.
온난 통과 전에는 남동풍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북, 동, 남, 서. 온난 통과 전에 남동풍이 불었습니다. 남동풍이 지금 남동풍이 먼저네요. T1입니다. 온난 통과하면서 남서풍으로 풍향이 바뀌게 되는데요. 남서풍으로 니은 T2가 됐네요. 한랭 통과하면서 북서풍으로 풍향이 바뀌게 되는데요. 기역 T3. 시간 흐름이 T1, T2, T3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12시에는 했어요. 12시에는 18시에 기온이 뚝 떨어지네요. 12시에는 아직은 온난 한랭 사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12시에는 온난 한랭 사이니까 남서풍이 불고 있었던 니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기역 얘기는 옳지 않죠? 17시, 18시경에 통과한 놈은 기온이 뚝 떨어지는 한랭전선에 통과한 거예요. 따라서 니은 얘기도 틀렸어요. 기역 얘기는 다 틀렸네요. 그래서 이 온대저기압이 관측자보다 더 북쪽에서 이렇게 지나가니까 온난, 한랭 다 통과하는 이런 그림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음.
이해됐어요? 관측자는 온대저기압이 지나가는 것보다 남쪽에 저위도에 있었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진 거라고요. 알겠나?
네.
만약에 북쪽에 있었으면, 또 다른 관측자 북쪽에 있었으면 얘는 풍향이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지나가니까 반시계로 바뀌는 거죠. 중간에 뭐 날씨가 개날씨가 나발이고 있다는 거 없어요. 그래서 관측자가 좀 더 고위도 북방부, 좀 더 북쪽에 있는 이런 문제는 역사상 한 문제밖에 안 나왔어요.
음.
물론 정답률은 개박살났죠.
음.
맨날 하는 게 온난 통과하고 한랭 통과하고 풍향이 남동, 남서, 북서. 이거 참고로 당신네들 1학기 중간고사 다 쳤던 거잖아.
네.
남동, 남서, 북서 이렇게 풍향 시계 방향 바뀌는 매번 온대저기압 시계 방향 이렇게 공부해 나가지고 저쪽 관측자 이쪽에 있는 문제는 나왔을 땐 정답률 개박살났어요. 물론 우리 책에는 없어요. 왜?
왜 없을까?
너무 예전 거.
어?
최근 거여서
에라이.
안 나오는.
마계 인천 거라서.
아.
7월 거라서. 뭔 말인지 알아? 이해 못할 수 없고. 자, 18번 13번 해봤네요. 또 다른 질문. 뭐야, 이게? 수능 문제인데 두 개밖에 질문 없어, 이제?
아니, 여기 파트가 좀 쉬웠어요, 근데.
어, 올해 그 해년도 수능 쉬웠다?
아니, 여기 파트가 그래도 낫어.
그래요. 2000, 뭐, 15년, 이때까지 수능 쉬웠어요. <laughs> 뭐, 물론 뒤로 가면 어렵긴 했는데, 그 사람 지학이 어려운 건 아니고요. 자, 2016년 못해도 세 개는 숙제가 한데,
네.
세 개만 딱 하고 말아야지. 그런, 어우, 뒤에 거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일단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더 쭉쭉 풀어내.
네.
여러분, 나하고 공부할 시간이 이제 별로 없어.
네. 음.